자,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화공 스미치 덱입니다. 기본적으로 화공 보상을 삼백에서 사백 정도 받고 오 매복자에다가 화공 기물만 추가로 쭉쭉 넣어주시면 되는 덱인데요. 운영법부터 알려드리면 이 다시 일에 삼 화공이 됐을 때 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이 다시 일에 사 레벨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다시 이나 이 다시 삼부터는 오 레벨을 가주시면 되고요. 칠 레벨이 도착하면 reroll을 돌려서 화공 플러스 매복 기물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중점적으로는 스미치, 레니, 레나타 삼성각을 봐주시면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화공 보상을 삼백에서 오백까지 받고 스미치 삼성 필수고요. 레나타 같은 경우는 실코로 대처가 됩니다. 실코 이성으로. 레니 삼성각을 봐주시면 됩니다. 레니 삼성 같은 경우는 필수가 아닌 부분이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전부 다 삼성작을 봐주시는데 스미치만 무조건 찍고 나머지는 집히면 짓고 안 집히면 대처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도 몇 판 해봤는데 삼백에서 사백을 받고도 일 등 value가 나오는 부분이라서 피 일 남은 오백 보상보다는 피 삼십 남은 삼백에서 사백 보상이 좀 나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왜 그러냐면 심업꽃 같은 꽝이 나온다면 일 등 은 간사하고 순방도 못하기 때문에 제가 직접 해본 결과 오백보다는 피 삼십 남고 삼백에서 사백 보상 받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화공템은 지금 보시는 거와 같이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상징이 있다면 에코한테 상징을 줘서 축전 사브르를 넣어주시면 에코 스킬에 있는 도트들이 전부 다 축전 사브르의 효과를 받기 때문에 넣어주시고, 그게 아니면 실코한테 넣어주시고요. 만약에 멜이 나왔다면 멜한테 축전 사브르 넣으면 무조건 일 등입니다. 나머지 부분은 제가 직접 플레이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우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챌린저 찍고 대회 나가는 거 보고 싶다고? 비약이 아니라 나 챌린저 찍을 수 있을 것 같거든? 근데 한 달 휴방을 해야 돼. 방송 안 키고 해야 돼. 유튜브 영상 안 올리고 게임만 존나 하면 나 될 것 같은데 챌린저? 난 여러분들한테 다양성을 보여주느라 그런 거고. 아! 나와줄까? 나올 거야? 하씨, 빨 좆됐다. 좆됐다. 야, 좆됐다. 야. <laughs> 신지드 찾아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여기서 이기면 되는데. 신지드 찾아 같은 소리 하고 앉아있네. 그냥 이기면 되잖아. 됐잖아. 화공 그거나 할까? 화공 스미치? 오백 받고 화공 스미치 할까? 야, 이걸 진다고? 어, 이거 변수인데? 그냥 안 아프게 맞아서 큰 상관없긴 해. 이기자 그냥. 오 대면 상관없고요. reroll 쳐서 스미치 찾아주세요. 싫어요. 어차피 오백 받으면 일 등 못하니까 일 등 하는 경우의 수는 스미치 화공밖에 없는 것 같은데? 노인정이라고? 그래, 인정하지마. 내가 알아서 할게. 요즘은 대깨로 오백 받으면 안 돼. 그럼 죽어버릴 거야. 오백 받고 죽어. 감 다 뒤졌다고요? 그리고 이거 내가 왜 오픈 안 하는지 알아? 태어 원숭이잖아. 여기서 폭탄 터지면 어떡할 거야? 네가 책임질 거야? 아, 맞잖아. 태호 원숭이가 아니라 좆됐다.
자, 일단은 오 매복 만들어주시고 여기서 화공만 때려박으면 되는데, 레아타, 신지드 이겼어? 비상, 초비상. 아니 이걸 이겼어? 아, 아니 씨발. 자, 화공에다가 됐어 됐어, 덱 완성. 아니 뭐 어떻게 이긴 거야. 어, 여기서 빠직 하면서 나 데미지 받아버리면 안 된다고. 꽤 많은 양의 고철. 오케이, not bad. 근데 여기서 담기면 이제 진짜 큰일인다. 템 이거밖에 안 넣었으니까 담길 리는 없는데 여기서 담기면 진짜 안 된다. 사백은 불구하고 좆대. 그냥 <laughs> 인생 망해. 피관리하면 육백까지 된다고요? 피 오십일인데요? 육백이 어떻게 돼? 에이치피가 오십일인데 임마. 다섯 번 지고 한 번 이기면 되잖아. 아, 너 덧셈 뺄셈 할 줄 모르냐? 아, 화해서 미안해. 아, 진짜 덧셈 뺄셈 할 줄 몰라? 시청자 개무시가 아니라, 아니 아니 산수 못하는 걸 뭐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어떻게 받아줘야 돼? 아니에요? 내 말 틀렸어요? 내가 어떻게 대답을 해줘야 될까? 여기서 세비카 뽑았으면 됐잖아. 안 나왔잖아. 다 닥쳐 그냥. 아, 조용히 해. 내가 알아서 할게. <laughs> 짜증나게 하지마 진짜. 아, 이거 오백도 안 돼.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오백 안 되는 이유 다시 말해줘요? 오백 안 되는 이유 다시 말해줘? 말해줘야 돼? 여기서 스미치 삼성은 찍어야지 반등이 오겠죠? 레아타도 삼성을 찍어야 되고. 찍을 거 많네?
샤오는 더 강해질 거다.
좆됐다. 존나 안 뜬다. 아! 템이 안 들어갔어. 안 돼!
비켜, 당장!
안 돼! 내 십억 권! 안 된다, 내 십억 권! 야, 여기서 지면 큰일인데? 으! 나이스! 아, 잡았다. 아, 다행이다. 아, 진짜 다행이다. 아.
와, 나 개쫄았네. 와, 아, 너무 무서웠어.
자원은 더 강해질 거다.
에코가 안 뜨냐?
마법공학도 소용없다니.
네, 여기까지? 왜 축전 사브르를 줄 사람이 없어요. 화공 강 윤이 빼면 템이 빠진다고? 아, 진짜로? 고마워요. 배웠어요.
마지막 유언이라도? 하! 됐어. 그냥 죽어.
에이. 전에 배우지 않았냐고? 까먹었어. 청년침이라서. 까먹을 수 있지.
필트오버는 내게 저지른 짓을 후회하게 될 거다.
아, 좀 떨! 떨! 아, 네. 됐지? 완벽하지? 됐지? 됐지? 여기서 엎치고 매복 넣으면 되잖아. 인정? 어떤데? 슥슥슥 슥슥. 태호야, 나 공격적인 사람 아닌데 여기만 오면 이상해져. 아, 뭐 이상해져요? 내가 뭐 만져줄까? <laughs> 왜 이상해질까? 역시 팝콘티비 출신 아닙니다.
목숨을 바쳐라!
방막감 없어도 되겠지? 김태호 역전의 서막 최대 활용. 피해 증폭 사십오 퍼센트. 역전의 서막 활용하기 위해서 내가 여기까지 한 거다.
각오해!
역전의 서막 최대 활용. 그렇지! 버텨, 견뎌. 견뎌, 할 수 있다. 넘겨. 이십팔. 견뎌. 김태호식 매복 스미치로 이 등 했는데 스미치 입양해도 될 거야? 안 돼요. 제 아들이에요. 빅토르? 육 저격? 별거 없구만. 오케이! 살려줘. 와, 배치 바꿨어?
네 무모함은 역겨워 지겨워.
와, 내가 배치 따였다, 오히려. 배치 딸려다가. 아, 별 차이 없긴 한데. 야, 저걸 봤어?
하지만 안되지. 김태호의 매복 스미치 앞에서는 안되지. 징크스 이상으로 안되지 임마. 일단 삼 등까지 올라왔습니다. 나머지는 스스 약자 도력 우르곳, 그리고 나머지는 정복자 사백 스택.
약자는 알아서 무너지긴 마련. 필트오버는 그 운명을 이룩할 것이다.
제발 제발 에코야. 아, 아 에코 안 뜨네. 김태호의 화공 스미치에 보시죠.
가만히 좀 있어봐.
바로 여기서 멀리 날아가 주면서 빠지기 맞춰주고 시작하고요. 그리고 거결이 다 쌓였을 때 먼저 트타 잡아주시고 살점 집게로 피해보 가면서 이렇게 클러치. 자, 여기는 배치를 아직 안 받기 때문에 아직 결과를 모릅니다. 여기서 에코 이성이 붙어 묻어야 돼. 아, 네, 에코에 아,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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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김태호 비기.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아, 야 잠깐 가렌으로 바꿔도 안 되잖아. 아, 뭐해. 아씨, 안돼. 약해져서. 아, 약해지진 않았어요. 솔직히 말하면 약해지진 않았습니다. 가렌 사전을 받았기 때문에 약한 건 아니에요. 배치는 땄고요. 바로 제이스 잡고 시작합니다. 뿌! 여기서 살점 찍기가 아직 안 터졌기 때문에 살점 찍기 안 더 터뜨려주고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잠가 됐어.
자운에 온 걸 환영한다.
좀 아플 거야.
상대는 메리 나온 상태고요. 그리고 지금 봤을 때 황혼남작 이백사십, 이거는 가렌보다는 화공이 더 낫습니다. 자, 완벽하게 배치 땄습니다. 빠지직 맞췄고요.
무슨
빠지직! 뿅!
내가 가문의 분노다.
자, 아까랑 전투 구도는 달라진 게 없어요. 빠지직 그대로 맞췄기 때문에 배치는 그대로예요.
저들의 거짓말을
스위치야! 어우, 아빠, 내가 왔어요! 김태호 아들내미, 컴백! 안 돼! 안 돼! 그거 먹으면 안 된다! 막강 먹어줄게요. 뒤졌다. 축전사브르에다가 필트 오버까지 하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아, 수매까지 넣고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치를 못 봤다. 그 대신 괜찮아요. 빠지직 두 명 맞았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빅토르, 빅토르 해줘.
뿡!
절대 굴복하지 않으리.
어?
총을 세 개쯤 들고 다니면 사과할 필요가 없어진다고.
아직이다. 배치 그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안 바꿨기 때문에 배치 그대로 갈게요.
목숨을 바쳐라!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사천주개 터져주면서 안 돼!